안녕하세요. 김정락입니다. 제가 첫 유튜브로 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한 1년쯤 전에 저는 강의를 할 수 있는 장소와 기회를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속 좁은 머리로 강의의 제목을 세상의 모든 지식이라고 삼아서 줄여서 세모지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감히 제가 세상의 모든 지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실령 제가 어떤 백과사전식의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지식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 사물이나 현상이나 이런 것들을 주제로 삼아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떠한 주제와 모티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든지 그 사이에 관통하는 것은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나 인지 능력이나 혹은 그것에 대한 비판적인 성찰이나 이런 것들이 더 주요한 것이기 때문에요. 사실은 저는 미술사를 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에서 한 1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미술사를 공부를 했고, 한국에 돌아와서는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대학에서 강의를 한 것 외에도 연구를 하면서 논문을 쓰고, 또한 이제 어떤 미술 기획이라든지 미술 비평이라든지 서로 저널리즘 같은 경우에도 참여를 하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경험들을 가지고, 그리고 제가 한국과 외국과 이런 곳에서 얻어들은 어떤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제 이야기를 꾸며볼 생각인데요. 이 주제나 모티브들은 가히 어렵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어렵지 않은 주제와 모티브들이 어떻게 사람들이 인지하고, 그래서 이제 인간들이 이제 인지 능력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떤 인지 능력을 통해서 그 사물들이나 현상들을 이해하고 그것을 비판적으로 판단하는가, 이 과정에서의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갖다가 한 번씩 제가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그러한 강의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주제들일 거예요. 이제 많이 아시는 주제이기 때문에 서로 조금은 좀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그 주제를 가지고 저는 이제 하나하나씩 짧게 이 이야기들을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하는데, 오늘의 첫 주제는 여러분들이 좀 상상 못하실 것일 수도 있고 조금 이런 것이 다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련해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사과입니다. 오늘 주제는 사과인데, 애플, 사과, 우리가 먹는 사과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과만큼 흔한 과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싱큼하고 상큼하고 사각사각 씹히고 겉에는 이제 주로 이제 빨간색의 사과를 연상하는데 이제 많은 색의 다양한 사과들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고요. 아마 세상에서 생산되는 과일 중에서 굉장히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지식을 얻기 위해서 가끔 위키피디아 같은 그러한 이제 인터넷 백과사전이라든지 혹은 정보망들을 이렇게 보고서 이 사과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잖아요. 원산지가 어디고 어디서 주로 재배되고 어떤 종류나 품종이 있고 어떤 맛들이 있고 그리고 또 사과에 관련돼 있는 어떤 역사들은 어떤 것이 있고 하는 이런 것들을 얻게 되잖아요. 이제 저는 이제 이러한 것들을 정보의 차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과에 대한 정보를 얻어서 그 정보들이 내 머릿속에 이렇게 누적이 되면서 하나의 사과의 이미지를 만들어 놓고 있잖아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그냥 사과라고 하는 어떤 단어로서 사과 혹은 영어로서 애플 그러면은 APPLE 이런 것들로 우리가 인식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람들로부터 혹은 내가 그것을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과를 떠올릴 때는 사과의 이미지라는 것을 이렇게 떠올리게 되잖아요. 바로 이제 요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억이라고 하는 건데, 기억을 우리가 문장으로 기억을 할까, 혹은 단어로 기억을 할까, 그러니까 언어화된 어떤 기호로서 인지를 하고 기억을 할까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부분 그 이미지, 대표적인 이미지들을 가지고, 이 대표적인 이미지라는 것은 가장 예쁜 사과가 아니라 우리가 굉장히 많은 사과들을 봐오면서 평균적으로 생각했던 그 이미지 자체를 머릿속에다 넣고 그것을 떠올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이야기에 좀 벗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위키피디아에서 사과를 보면 그러한 대중적인 정보들을 또한 얻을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이 강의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러한 정보적 차원이 아니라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사는 우리가 이 사과에 대해서 어떠한 이야기들, 어떠한 연상된 이미지들, 그러니까 2차적인 이미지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이제 한번 살펴보고 그것이 가지고 있는 어떤 3차, 4차적인 어떤 메타포에 이르는 그런 의미들이 어떻게 나아가는가를 한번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그 사이에서 우리가 얻어야 될 어떤 교훈이나 혹은 이 문화사적인 측면들까지도 우리가 그 맥락화해서 찾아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큼한 사과를 생각하게 되면 저는 그런 생각도 하게 돼요. 우리가 보통 이제 어머니가 시장에 가서 갖다 사가지고 온 과일들을 갖다가, 보통 사과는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으니까요. 식탁에 놓이는 사과를 먹는다든지 그런 어떤 실질적인 사과에 대한 이렇게 감각적인 경험도 하지만, 우리가 이 사과를 문학, 영화, 미술, 기타 등등 어떤 다른 매체를 통해서 경험하기도 하잖아요. 제가 7, 8살 때 읽었던 소설 중에 하나가 이게 보물섬이라는 소설이었는데요. 거기서 좀 인상 깊었던 것은 그 어떤 그 배가 이제 출항하기 전에 식량과 물과 기타 등등 이 배의 선원들이 항해하기 위해서 장시간 항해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여러 가지 물건들을 싣는데 그 와중에 사과를 몇 드럼통을 싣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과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제 그 사람들한테는 식량 겸, 물 겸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것들이었는데요. 그때 그 묘사, 문학적 묘사를 보면서 사과가 그냥 먹고 싶어지는 그러한 어떤 감각적 충동도 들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사과가 가지고 있는 특성, 그러니까 인간은 어떠한 사물을 가지고 그 사물을 인지할 뿐만 아니라 그 인지된 결과를 가지고 그 사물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식들을 많이 사용하지요. 사과는 때로는 먹기도 하지만 가령 그 향이라든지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다른 특성들을 이용해서 방향제 역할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렇듯이 어떻게 보면은 인간은 어떤 사물들을 단순히 그냥 먹거리라든지 어떤 단순한 어떠한 1차원적인 혹은 일방적인 차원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각적인 면에서 그 사물들을 쳐다보고 있고요. 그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 사물들은 어떤 서사거리들, 그러니까 문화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어떤 이야기들을 발생시키는 그러한 기능이나 의미를 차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과에 대해서 연상하는 좀 알려져 있는 이야기들 세 가지만 할게요. 이게 사과에 얽힌 세 가지 이야기 혹은 역사상 중요한 세 개의 사과라고 또 아주 약간 좀 과장돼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이 첫 번째 사과는 아담의 사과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윌리엄 텔의 사과, 세 번째는 뉴틀의 사과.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역사가 다르고, 그러니까 시간대가 다르고, 하지만 그리고 또 의미조차도 다르지만 어떤 맥락에서는 그 인간의 어떤 삶, 인간의 어떤 삶의 의지, 이런 것들과 충분히 결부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첫 번째가 아담의 사과인데 여러분들이 벌써 연상을 하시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담의 사과 그러면 그것이 사과가 아니라 선악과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는데, 이 선악과라고 하는 것을 이후에 사람들이 표현할 때 이 사과에 빗대어서, 그러니까 이 선악과는 에덴 이후에는 볼 수 없는 사과이잖아요. 하지만 이제 그 선악과를 사람들한테 충분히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제법 흔한 과일들을 갖다가 인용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이 보통 들회자하는 말에는 그 밀턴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1660년경인가 70년경에 자신의 어떤 놀라운 문학적인 결과물을 하나 내지요. 이 실낙원이라고 하는 것들을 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 어딘가 그 낙원을 잃어버리고 이렇게 인간 사회를 구성하면서 어찌됐든 그 인간이 또 다시 돌아가고 추구해야 될 어떤 그 무엇들을 갖다가 기리는 어떤 그러한 문학적 작품들을 냈는데, 그 실낙원에서 표현하기를 뭐 사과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하지만 이제 그게 최초로 선악과를 사과에 비유한 것은 아니고요. 이미 르네상스나 후기 중세 때의 그림들을 보면 아담과 이브가 나오고 사람들이 이렇게 사과를 따먹는, 그 사람들이 사과를 따서 선악과를 섭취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밀턴도 이러한 그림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것을 사과로 대체하지 않았을까라고 싶은데, 이 성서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 에덴 동산을 마련해놓고 신은 거기에 이제 인간을 살게끔 했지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인간에게 이 에덴의 이 모든 것을 갖다가 자유롭게 누리도록 하지만 그 선악과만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먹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먹으면 너희가 죽으리라 라고 하는 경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인간은 죽음을 맛보지 못해요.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릴게요. 성서에서 나오는 최초의 인류들 중에서 가장 먼저 죽는 사람은 아담과 이브가 아닙니다. 그의 두 번째 아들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 아담과 이브는 자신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 죽음이라는 것의 경고를 받고서 선악과를 이렇게 금기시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뭐 사탄이나 혹은 악마나 뭐 이런 어떤 그 것들이 끼어들어서 인간을 유혹해서 그 선악과를 결국 따먹게 되지요. 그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인간은 먹은 후에 자기가 벗고 있다는 부끄러움, 즉 수치심을 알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 보면 인간이 수치심을 안다는 것 자체가 혹은 인간이 자신의 어떤 죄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벌써 그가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오적 표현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이야기는 끝나지 않고 신은 그 둘을 불러서 추궁을 합니다. 어떤 추궁을 하냐면 먹었다는 것을 추궁을 한 것이 아니라 누가 이 과일을 먹게끔 했느냐, 누가 이것을 유혹했느냐라고 묻는데 남자는 여자를 가리키면서 여자가 나로 하여금 이 과일을 먹게끔 했다라고 얘기하고, 여자는 또 반대로 악마인데 현현한 뱀을 가리키면서 이 뱀이 나로 하여금 이것을 먹게끔 유혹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마도 신은 그것에 분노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저지른 죄를 남한테 전가하는 이러한 태도들. 그러니까 벌써 인간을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거짓말을 하고 남한테 죄를 전가시키는 그러한 속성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예, 결국 어떻게 됐든지 간에 신은 이 둘을 쫓아냅니다. 결국 이 아담의 사과는 바로 인간이 불멸의 삶을 그리고 모든 자유와 모든 어떤 순수성을 지킬 수 있었던 그 시대를 혹은 그 영역으로부터 쫓겨나는 그 궁극적인 어떤 모티브가 계기가 되었던 것으로 이제 상징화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원죄의 상징, 그래서 이게 사과는 어떤 의미에서 유혹, 혹은 죄악, 이런 것의 어떤 상징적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지요. 그러니까 시장 아줌마들이 바구니에 사과를 이렇게 담아놓은 모습들은 어떤 농산물, 시장 경제, 아줌마의 고생, 혹은 그것을 사는 사람의 사과에 대한 어떤 식욕, 기타 등등을 의미할 수 있겠지만, 어떤 서양의 그림에서 발가벗고 있는 아름다운 여인이 사과를 하나 들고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면 그것은 이브의 사과. 그래서 이 사과는 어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시장의 그 여느 사과가 아니라 어떤 특별한 인간의 범죄와 인간이 원죄를 짓는, 그러니까 범죄에서 이제 원죄로 되게 이제 오리지널한 sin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들로서 표현되는 그러한 모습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서 신학자들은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이 아담의 사과를 가리켜서 원죄라는 개념들을 도출해내면서 그 원죄의 모티브가 되었던 사물로서의 사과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원죄라는 개념을 좀 더 나아가서 인간은 거기다가 또 다른 개념들을 붙여요. 저 금기된 선악과, 사과는 인간이 먹을 수도 먹지 않을 수도 있었다. 이 말은 바로 인간에게 신은 자유의지, 그러니까 선택할 의지를 주었던 것이고, 저 사과를 먹느냐 마느냐에 대한 자유의지를 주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신은 분명히 그 금기를, 계율을 주면서, 규칙을 주면서 경고까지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어떤 측면에서 그 경고받은 인간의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한편으로는 굉장히 나약한 존재이면서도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신이 준 이 엄중한 그 금지령을 깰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 불굴의 의지를 지니고 있는 또한 존재로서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겠지요. 바로 어떻게 보면 이 사과는 인간의 원죄를 의미하기도 하고, 다른 한편 인간이 자신들의 욕망과 어떠한 다음 우리가 바라보지 못할, 우리가 예기치 못하는 어떤 미래에 대한 어떤 궁금증, 이런 것들을 갖다가 돌파하기 위한 하나의 의지로서 판단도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각사각하고 맛있는 그 사과가 어떠한 역사에, 어떠한 신화에, 어떠한 종교에 결부됐을 때 그것은 굉장히 큰 의미들을 지니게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나중에 제가 또 다른 모티브로서 설명해 드리겠지만, 네덜란드의 그 튤립 종자가, 뿌리가 어느 순간 집 두 채의 가치를 가지게 되는 그러한 인플레이션과 비슷한 시기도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면, 어떤 미미한 사물이라도 인간이 어떤 가치를 거기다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사물의 의미나 가치는 이토록 다르게 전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사과 얘기를 할게요. 윌리엄 텔의 사과의 이야기입니다. 여기도 인간이 지닌 어떤, 인간이 이제 대면한 어떤 운명과 그 운명에 대처하는 인간의 모습을 같이 한번 사과를 모티브로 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